의료 파업으로 인한 전공의의 공백으로 대학병원의 간호사 채용이 재개된다. 의료 정책이 계속해서 바뀌는 현재 상황, 논란의 간호법과 함께 요즘 간호사 근황과 지금 간호사를 준비하면 괜찮을지 알아보자. 1. 간호법 통과, 어떤 효과? 3년간 논쟁거리였던 간호법이 입법 시도 19년 만에 국회를 통과했다. 간호사의 업무 범위가 명확해지고 처우 개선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는데 이 간호법이 대체 뭘까? 간호사는 의료기관 외에도 산업 현장, 요양병원, 학교, 보건소, 방문간호 등 여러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이 외부 현장, 지역사회에서의 간호사에 대한 법이 없다. 예를 들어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의 지속적인 투약을 돕는 등의 외부에서 의료 행위도 불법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여러 환경에서의 간호 활동을 포괄할 수 있는 간호법이 필요하다는 주장이다. 치료 중심으로 의료를 이용했던 과거와 달리 고령화로 인해 대부분의 노인이 아픈데 의료적으로 처치할 게 없어서 병원에 안 가고 방치한다. 이렇게 되면 합병증의 위험이 있어서 예방하고 회복에 도움을 주는 간호 서비스가 필요하다. 이런 지역사회에서의 의료 공백을 간호사들이 채우고 있는데 사실상 병원 외부에서의 모든 의료 행위가 불법이라서 만약 염증 등의 의료 사고가 난다고 해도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다. 따라서 간호협회에서는 간호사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의사가 처방한 일을 처리하고 합법적으로 대리 처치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런데 이번 간호법 통과 내용을 보면 이런 핵심을 반영하지 않았다. 기존 간호법은 간호사의 활동 영역을 늘리는 데 중심이 있었는데 통과된 법에는 이 내용이 빠졌기 때문이다. 엉뚱하게 PA 간호사를 합법화하는 법안이 메인이 되었다. PA 간호사는 의사 면허 없이 의사 업무 일부를 위임받아 진료 보조를 수행하는 역할이다. 현재 활동하고 있는 PA 간호사가 전국 2만 명가량 추정된다. 이미 PA 간호사는 현장에 존재했는데 그동안은 PA 간호사 자체가 불법이라서 의사 뒤에서 그림자처럼 일을 했던 것이다. 간호사 대리 수술이나 대리 처치로 인한 의료사고 등 논란이었던 사건이 몇 차례 있었다. 실제로 의료 현장에서는 의사들이 암암리에 간호사에게 업무를 넘기는 일이 비일비재하다고. 간호법은 이걸 합법화한 것이다. 미국에서는 PA 간호사가 실제로 의사를 대신해 처방 및 진료를 하고 있다. 미국 PA 간호사는 의사 보조학 석사 프로그램 3년 동안 교육과정 및 임상 로테이션을 수료하고 의사보조 국가인증시험 PANC에 합격해야 면허 취득이 가능하다. 한국 PA 간호사는 이런 법적인 교육안을 마련하지 않고 무지성으로 이름만 따와 합법화해서 논란이다. 미숙한 간호사가 PA 간호사가 된다면 의료사고 등의 피해가 심각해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폐기되었던 간호법의 갑작스런 통과는 의료 파업으로 인한 전공의 인력 부재를 PA 간호사로 대체하려는 시도인 것이다. 간호사들이 암암리에 해오던 업무들이 법적으로 보호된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면이 있지만 여전히 간호사의 업무의 명확성이 없어 우려하는 상황이다. 현장에서의 처우가 개선되어야 한다는 간호사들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이 상당히 아쉽다. 어찌됐든 이 간호법이 통과된 건 19년 만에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간호사 현장 처우 등의 개선도 기대해 볼 수 있다. 현재는 간호사 업무 현실이 상당히 처참하기 때문이다. 2. 퇴직률. 간호사 업무 현실. 간호사의 53%만 의료기관에 근무. 매년 1만 명의 간호사가 탈임상을 한다. 대학병원, 종합병원 간호사는 연차가 쌓일수록 높은 월급을 보장받는다. 하지만 3교대로 근무라는 환경적 한계가 있다. 간호사 되려고 최소 4년 공부하고 실습했는데 그만두는 간호사가 매년 쏟아지고 있으니 실제 업무 강도는 상당하다. 간호사는 3교대로 24시간을 day evening night로 나눠서 근무한다. 연차별로 교대 근무 일정이 짜여 하루 8시간 9시간 이상 주말 포함 5일 6일 근무를 한다. 그런데 휴게 시간은 하루 4분 15분 남짓에 식사 시간은 10분 미만이라고. 보통 교대 근무직은 주 단위로라도 시간이 고정적인데 간호사는 매주 바뀌는 스케줄에 업무 환경도 바쁘면 식사는커녕 화장실 가기도 힘들 정도라 실제로 다수의 간호사들이 방광염, 스트레스성, 면역성 질환은 기본이다. 우리나라 간호사들이 1인당 담당하는 환자 수는 많으면 15명 이상, 심지어 중증 환자를 10명, 20명 담당하는 병원도 있고 요양병원에서는 40명 넘게 관리하기도 한다고. 해외 간호사는 평균적으로 1인당 4명, 6명을 담당한다고 하니 탈임상하고 해외 간호사 준비하는 경우가 매우 많다. 이렇게 몸을 갈아서 일하는 직업이라 신입 간호사가 병동 업무에 적응하는 시간만 1년이 걸린다. 간호사의 퇴직률 1년차 37%, 이렇게 버티는 신규 간호사 1년차에 퇴직 생각을 가장 많이 한다. 3. 주 4일제 도입. 세브란스 병원에서 입사 1년차 미만 간호사의 퇴직률이 50%에 달하자 22년 노사 협의로 주 4일제를 도입했다. 일부 간호 인력은 주 32시간 일하고 금요일 휴무. 대신 급여도 약 10% 삭감. 주 4일제를 도입 후 1년 뒤 결과 주 4일제 병동 신규 간호사 퇴직률 0%. 주 4일제를 통해서 월 근무일이 평균 4.8일 감소해 간호사들이 야간 근무 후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 자연스럽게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회복되어 병가 사용률도 낮아지고 친절 건수도 높아졌다. 이런 주 4일제 도입은 길게 보면 병원, 간호사, 환자 모두에게 이득이다. 병원은 퇴직한 자리에 새로운 인력을 계속 고용하고 교육하는 비용이 감소하고 간호사는 워라밸을 챙겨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환자가 받는 서비스의 질은 향상되는 것이다. 시범사업으로 운영되어 긍정적인 효과를 낸 만큼 다른 병원까지 주4일제가 도입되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4. 간호사가 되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 정부에서 간호계와 의료계 정원을 확대해 간호사가 되기가 과거보다 쉬워졌다. 간호대 정원을 늘린다고 해도 탈임상하거나 한국을 이탈하는 인력을 잡지 못하고 있어서 정부의 문제점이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지만 간호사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인 셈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성인도 1년이면 준비해서 간호대 입학이 가능하다. 간호사가 되려면 대학 들어가서 4년 공부해 국가시험을 봐야 하는데 고등학생이라면 보통 수시, 정시를 통해 간호대에 들어가고 성인이라면 다시 고등학교 친구들과 경쟁해 입시를 치르기가 어려워서 편입이나 대졸자 전형으로 간호대에 들어간다. 대학 학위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고졸이라고 해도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1년이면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다. 이 방법으로 실제로 50대 아주머니도 합격했다. 성적이나 면접만 보고 들어갈 수 있어. 간호대에 가기 제일 쉬운 방법이라서 간호조무사 하던 분들이 간호사로 전환하는 경우도 많다.